아, 깔개 하나 걸렸네. 이 판은 하트스틸 해도 되겠다. 깔개 하나 있으니까. 또 애니 깔아놓는 거 봐라. 또 애니 기도하는 거 봐라. 아, 맛없네. 낭만 없는 거 봐라. 뭐 1코 다리들. 와, 뭐 저 이번에 미국 갔을 때 한번 타요 형이랑 사우나 한번 가가지고 진짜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낭만 없는 거 봐라. 3, 2, 1, 하트! 아! 하트! 아, 근데 하트를 못 넣었어. 기다려라 다. 이런 하남자 참교육 강철 심장 쪼해피롱 출격. 헬트. 아니, 그렇지. 쪼해피롱의 심장노트 제 2장 1절. 하트는 5하트부터 시작이다. 3하트는 심장이 뛰는 상태가 아니야. 3, 2, 1, 돌. 아우 쉣. 아, 맞아. 아, 나 근데 왜 하트스틸 하고 있지? 아니, 진짜 점수 잘 올리다가 갑자기 나 하트스틸 왜 하고 있냐 갑자기? 아니 맞아, 하트스틸 하는데 왜가 왜 필요해? 가슴이 시키는 거지. 사랑하는데 이유가 어딨어. 심장이 뛰니까. 이거는 6레벨 찍고 돌. 아니 좀 세트랑 요? 어? 아? 아니 근데 벨트가 없어. 요! 이즈! 요! 이즈! 요!
보루? 여기서 벨트?
Nope.
아! 아니 야, 생각해보니까 나 그냥 10KDA나 9펜타 하면 1등 아니야? 아니 왜 이러고 있는 거야? 아니 왜 이러고 있는 거야? 아니 맞잖아. 아니 맞잖아. 아니 내 말이 뭐 틀렸어? 이즈! 이즈! 가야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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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고. 단 1%의 가능성이라도 존재한다면 나는 그곳에 뛰어들 것이요. 해봤어? 해보기나 해보고 말해.
내 운명은 내가 정해.
아니 이제는 좀 돈을 모아야 되겠는데? 아, 와, 이걸 못 잡아? 나이스. 피해복 너무 맛있고. 자, 300대 보상에서 뒤집개 두 개를 노리는 게 맞아? 조절해야 돼. 300 몇에서 먹어야 돼. 아! 와, 뒤집개인 줄? 자, 일부러 5하트로 내리는 겁니다. 300 몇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내리는 거예요. 일부러 내리는 겁니다. 여기서 왜 공군표 치시는 분들은 쪼티브 안 본 겁니다. 300 몇에서 뒤집개 두 개 보상이 있어. 제발! 뒤집개 두 개 제발! 3, 2, 1! 어! 아! 자, 이거는 이거 먹고.
뭐가 없어. 레벨업만 하면 되나? 9레벨 가면 되지. 아, 제발 빨리! 9레벨만 찍으면 보상을 준다니까, 이씨. 제발. 가자. 와, 이걸 또 해내는구나, 삐롱아. 레전드다. 너는 진짜 하트의 신이 맞다. 모두가 안 된다고 할 때, 모두가 루피가 원피스 찾을 때 모두 비웃었지. 나루토가 호카게 된다 할 때 비웃었지. 쪼해피롱이 10하트 할 때 비웃었지. 어우, 씨, 자기야, 나 떨려. 아니,
지각킹김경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뭐야, 역시 우리 형! 저 말려주는구나, 형! 형밖에 없어, 역시. 고맙다, 형.
지각 감사합니다. 다같이 외쳐볼까요? 깔게야 고마워.
가자! 뭐야, 템 뭐야? 그렇지! 너무 맛있고! 맛있게 줬어.
10하트 찍고 7등이라 니 레전드네. 하트의 신이긴 하네요. 융즈. 10하트로 7등하는 세기는 처음 보네. 진짜 많이 봤는데 역대급으로 족같은 판단이다.
에블.